사랑반 친구들은 창문 밖으로 눈이 내리는 걸 보고 있어요. 눈이 내리는 모습을 보고 친구들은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지요.
펄펄 눈이 옵니다. 바람 타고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송이송이 하얀 솜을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하늘 위에서 선녀님들이 뿌린 하얀 솜이 차가운 눈이 되어 소복소복 땅 위에 쌓이고 있어요. 그런데 저 언덕 위에 작은 눈덩이가 대구르르 굴러오고 있네요. 어? 언덕 위에 있던 작은 눈덩이가 점점 커다란 눈덩어리가 되고 있어요. 언덕 아래에 도착한 눈덩어리를 본 사랑반 친구들은 다 함께 밖으로 나갔어요. 큰 눈덩어리를 보며 무얼 만들까 고민하다가 사랑반 친구들은 멋진 겨울 눈사람을 생각했어요. 하지만 큰 눈덩이 하나가 더 필요했지요. 그래서 친구들은 힘을 모아 큰 눈덩이 하나를 더 만들었어요. 친구들은 두 개의 눈덩이로 눈사람의 얼굴과 몸을 만들어 주었답니다. 짠! 친구들의 키보다 훨씬 큰 눈사람이 되었네요. 그런데 눈사람의 눈, 코, 입이 없었어요. 친구들은 곰곰이 생각했어요.
아, 우리가 가져온 야채 간식으로 눈, 코, 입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사과, 당근, 콩. 친구들은 가지고 온 야채를 보며 어떤 모습으로 꾸밀지 고민했어요. 사과는 동글동글 눈으로, 당근은 기다란 코로, 콩은 활짝 웃는 입으로 재미있게 꾸며주었어요. 그리고 머리 위에 멋진 밀짚 모자도 씌워주었답니다. 허전한 목에는 따뜻한 목도리를 두르고 쭉 뻗은 팔은 떨어진 나뭇가지를 꽂아서 귀여운 장갑을 씌워주었답니다. 짜잔! 근사한 눈사람이 완성되었어요. 친구들은 함께 만든 눈사람의 이름을 얌얌이라고 불렀답니다. 야채로 만든 귀여운 눈사람이라는 뜻이래요.
얌얌이는 사랑반의 귀여운 마스코트 친구가 되었어요. 펑펑 눈이 내리는 날, 우리 친구들은 어떤 눈사람을 만들고 싶나요? 멋진 눈사람 친구를 만들어서 이름도 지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시작해볼까요?